아까 보니까 나 좀 화났었어요. 질투 났어. 아까 진성이 형 뒤에서 얘기 듣다가 좀 열이 받았었는데 팬클럽 들어가는데 아무리 무료여도 다음 카페에 가입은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로그인 한번 해주고 등업 한번 받고 그거는 할 수 있는데 팬 활동은 안 돼요 절대. 아까 보니까 나 좀 화났었어요. 질투 났어. 왜냐면 나 이런 남자이니까 이진성 뭐 이거로 이러고 있더라고.
말하지 못하는
아니 여러분들, 아니 진짜 제가 제 노래할 때는 김재 이러고 없었거든. 진성이 형 노래할 때 그거 해주니까 되게 부럽더라고. 그리고 제가 노래하면서 갈 때, 에? 아니 솔직히 제가 발라드 하면서 막 이렇게 진성이 형 아까 했던 미스코리아 그 손 흔드는 거 있잖아. 이거 할 때 막 그러더라고. 내가 할 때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. 왜 뭐예요? 그 모먼트는 도대체? 에? 예의상? 아, 손님이니까 예의상. 감사하다고. 아, 오케이 오케이, 그럼 인정. <laughs> 가사는 이거 왜 띄운 거야? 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 맘에 없는 뭐 이런. 근데 남자분들이 또 잘 따라 불러주시니까 부러웠어요. 여튼
나 이런 남자이니까 내게 눈물 보일까 봐서.
나중에 여러분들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발라드 준비하겠습니다. 다들 죽어서 내년엔 락이야. 내년에는 각오하세요. 5월달에 앨범도 각오해. 우리 컨셉 다 잡아놨어.